옛날 옛적 영호와 길동은 어린 시절부터 형제처럼 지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영호는 고을을 다스리는 젊은 사또가 되었고 길동은 가진 것을 모두 잃고 곤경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길동은 마지막 희망을 품고 친구 영호를 찾아갔습니다. 문턱 앞에서 길동은 초라한 자신의 모습이 부끄러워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영호는 방으로 들어선 길동을 보자마자 차갑게 꾸짖었습니다. 이런 누추한 꼴로 감히 관아에 들어오다니. 너는 도대체 나에게 무엇을 얻으러 온 게냐? 그리고는 부하에게 시켜 마른 밥 한 그릇만 내오게 했습니다. 길동은 겉모습만 보고 자기를 무시하는 영호에게 깊은 실망감을 느꼈고 그 밥을 먹는 둥 마는 둥 서둘러 자리를 떴습니다. 길동이 관아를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 영호는 홀로 방에서 긴 한숨을 내쉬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아까의 싸늘함과는 달리 걱정과 연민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실 영호는 귀한 비밀 보물을 이송하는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관아 주변에는 보물을 노리는 산적들이 득실거렸고 길동이 부자처럼 보였다면 그는 분명 표적이 되었을 것입니다. 가장 안전한 위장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다. 영호는 길동에게 거지보다 더 초라한 실패자의 위장을 씌워 산적들의 눈을 피하게 한 것입니다. 마른 밥은 위장이 완벽함을 확인하는 은밀한 신호였습니다. 며칠 후 영호는 길동에게 낡은 녹슨 놋쇠 덩어리가 담긴 상자 하나를 보냈습니다. 길동은 친구에게 받은 마지막 선물이라며 실망했지만 그 놋쇠를 집안 깊숙이 간직했습니다. 수년 후 길동은 우연히 그 놋쇠 덩어리를 닦아보았습니다. 녹이 벗겨지자 그 안에서는 눈부시게 빛나는 순수한 금이 드러났습니다. 산적들은 놋쇠는 탐내지 않았고 길동은 그 덕분에 친구의 진심과 선물을 모두 지킬 수 있었습니다. 겉모습은 서로를 모욕하고 낡은 것을 준 것처럼 보였지만 두 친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서로를 향한 가장 큰 믿음과 진정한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영호와 길동은 겉과 속이 모두 굳건한 참된 우정을 영원히 이어갔습니다.